안녕하세요. 실시간 캠 비엔나입니다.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응, 안녕. 난 슬아라는 반모자를 본 적이 없는데? 반모자가 많아서 헷갈리나? 아닌데? 아, 채널 누르면 댓글 단 기록 남는데 봐야겠어. 아, 맞다. 실시간으로는 안 봐지니까 저기 슬아야, 혹시 내 최근 영상에 댓글 아무거나 달아줄 수 있어? 없네. 어, 무개념 슬아님, 왜 제 반모자인 척하세요? 아까 대달라 했을 때 댓글 정보 봤는데 반신고 댓글이나 다른 댓글은 없던데요? 발 빼면 그만하세요. 어? 아, 맞다. 그랬었지. 진짜 미안. 응, 잘 가. 아, 쪽팔려. 옛나야, 왜 그래? 이번엔 뭐 캐릭터랑 연애? 아님 뭐 한서준? 에? 레알? 아니, <laughs> 녹화지. 그래서 누가 먼저 고백했는데? 하, 부러워. 오래 가지 마. 아잉. 엉엉, 백주인 김백호랑 사귄대. 근데 뭐 문제 있어? 문제 있냐고. 뭔가 이상한데. 뭔 일 있는데? 뭔 일 있어? 헐, 어장인 것 같은데? 그럼 이거 주인이한테 말해도 돼? 야야, 주인, 너 남친 어장인 듯? 내가 귓속말 모드로 다은이한테 뭔 일이나 물어봤는데 김백호랑 썸인 것 같대. 매일 손택하고 칼잡하고 여자애들 중에 네가 제일 낫다고 하고 광고도 많이 했대. 어, 릴렉스. 어차피 그렇게 못 벌 거면서. 내가 <laughs> 일단 뭐 해볼 게 있음. 해볼 게 있음. 걔한테 연락하는 여사친이냐 물어봐. 응, 딱 봐도 구라주. 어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니가 김백호한테 뭐 하냐 물어봐.
<laughs> 내가 저럴 줄 알았다. 백주인 멘탈 나갔어? 괜찮, 어차피 내일 아니야. 이 언니가 뭐라 해준다. 딱 기다려. 너네가 부름 의심스러우니까 내가 부름. 저번에 내가 배그한 데서 같이 하자 했고 걔 전번 얻음. 나는 그냥 배그할 사람 없을 때만 같이 하지. 매번 똑같은 게 아니라서. 그럼 불러올 테니까 너네는 없는 척해. 오케이? 아, 오케이. 어머, 나는 네 여친이 연락하는 여사친들 다 차단한다길래 차단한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아니, 씨, 저, 아, 응, 아니야. 그럼 다은이는 왜 차단함? 설마 여친한테 거짓말한 거 아니겠지? 뭐가 재밌다고 쪼겜? 그럼 네가 연락하는 여사친들은 다 여자로 안 보이니까 차단 안 해? 그럼 여친한테 왜 그렇게 말하냐? 아, 정색사라서 정말 미안. 아, 생각해보니까 너가 다은이한테 여사친 중에서 제일 좋다고 했잖아. 이건 뭐야? 다은이 여사친 아니야? 이 정도면 그냥 지가 여장이라고 인정해야 할 판인데. 그치, 내가 피해본 건 없지. 너도 맞는 말이야. 그럼 당사자들 나와주세요. 인정, 인정. 왜 고백함? 씨, 오글거려. 저게 뭐야. 또 미친. <laughs> 이것도 아니고 뭐냐고. 니 나한테 왜 그래? 오, 생각해보니 주인이 말도 맞네. 떼소킹. 응, 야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다은이는 아무 말도 못했네. 아, 그럼 됐고. 나 잘했지. 칭찬해줘. <laughs> 아, 뭐야. 니네 너무해. 그렇다고 아무 말도 안 하냐? 뭐야? 근데 아, 오류겠지 뭐. 아, 그러시구나. 컨셉인가요? 맞춰드릴까요? 안녕하세요, 요정님. 근데 아까 그건 뭐였어? 저 사람도 뭐야, 왜 저래? 응? 아, 오류가 아니었구나. 근데 요정님은 왜 오셨는데요? 네, 근데 제가 걔한테 고백했는데 걔가 받아줄게 이러는 거예요. 누가 봐도 거절 못하는 거잖아요. 아, 그래서 그냥 뻥이라 했죠. 아, 그냥 고백하지 말걸.
아니, 저기요. 차인 게 아니라 받아준 건 맞거든요? 일을 해야 하는 거예요, 꼭? 얼마나요? 아, 그냥 저 솔로로 살게요. 솔로가 좋아요. 헐, 시간 개념이 많이 다르나 보군요. 그럼 할게요. 근데 하는 법을 모르는데요. 냉. 안녕하세요. 소원을 이루어주는 상점입니다. 아, 죄송하지만 저희는 초능력을 과거로 가는 초능력밖에 안 팔아서요. 다른 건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초능력도 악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. 네, 저희 가게는 수명이나 가격인데 가격은 750만 원이고 수명은 19년이에요. 뭘 선택하시겠어요? 뭐지? 쓰다 말한 설마... 아, 수명이 19년밖에 안 남으셨나 보네.
1, 2, 3, come on!
Come on, come on.